한적한 시골 마을. 화려한 도시 생활을 뒤로하고 시골로 향한 한 여배우가 있다.
언니, 우리가 왕년엔 여배우로 그렇게 바쁘게 지냈는데 지금 보니까 꼭 바쁜 게 좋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
그러게 수미야, 뭐가 그렇게 바쁘고 중요하다고 정신없이만 살아왔을까. 너네 집에 놀러와서 쉬니까 너무 좋다.
아니, 이 언니는 언제 온다는 거야? 아까서 벌써 점심 다 지났구만. 이게 참, 참 사람이 시간 약속을 안 지키고 신뢰의 문제야 이게 완전히.
여전히 성격이 급한 수미 씨다.
여보세요? 아유, 언제 와 언니. 저, 저 해 다 지었어 지금. 앞이야? 알았어, 나갈게. 응, 지금 나가요. 응, 나가 나가. 아, 나간 나간다니까 몇 번 사람이 왜 몇 번 말하게 해, 사람이. 어여 와요.
적적한 시골 생활. 친구의 방문은 늘상 반갑다.
아, 그냥 정말
도시가 익숙한 여점씨.
너무
모양새를 보니 아무래도 호캉스인 줄 알았나 보다.
언니 어떻게 여기까지 왔대? 여기 너무 좋지. 공기도 좋고.
아니, 공기 좋고 풍경 좋으면 뭐하니. 하늘 사람이 좋아야지.
말해도 오자마자 이렇게 한다면 얼굴 빨개갖고 사람 기분 또 더럽게.
보자마자 서로에게 덕담을 나누는 여점씨와 수미씨. 그들만의 우애를 다지는 방법이다.
가 이 새끼야. 어딜 또 켜 들어와. 씨, 가 죽여 확 그냥 패. 옆집 사람.
수미씨는 이웃들과도 사이가 좋다.
일박 이일 잘 왔으면서 무슨 짐을 이렇게 많이 들고 왔어.
아니, 여배우잖아.
아이 참, 들어가요 얼른.
오자마자 걱정부터 하는 여점씨. 수미씨를 생각하는 마음이 남다르다.
아니, 뭐 괜찮은 거니?
본인 걱정이었다.
아, 그럼 안에 들어오면 깜짝 놀래. 얼마나 좋은데. 공기가 잠이 너무 머리 대면 그냥 최면이야. 아, 막 갑니다. 네 살로 갑니다. 막 가요. 그냥 가.
아니, 난 여기 쉬고 있을 테니까 그러면은 어, 아유.
기다려봐. 내 저거, 저거라도 가져올게. 웰컴 드링크 기다려봐.
웰컴 드링크를 준비한다는 수미씨. 상다리가 멀쩡할 정도로 빈약한 한 상을 내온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아유, 이 언니 정말 이게 웰컴 드링크야 우리 집. 언니 옷부터 갈아입어. 야, 이 언니는 아직도 현실 세계에 찌들어 사네. 이 언니 속세를 못 벗어났어. 나는 잠재의식을 싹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이제 나는 완전히 마음이 평화로워.
수미씨는 내심 부러운 모양인데
아니, 앞에 벤치 세워져 있던데.
그거
아무래도 속세에서 다 벗어나진 못한 모양이다.
도박한.
아니 뭐 또 옷을 갈아입어. 그리고
아, 옷 갈아입어, 입어.
아유 정말.
아유, 참, 이거 얼마나 이쁜데, 이게 얼마나 시원한데 입어봤어?
아니 뭐 딴 거 없니 정말.
야, 이거 엘에이 같은 데서 이거 팔면은 언니 때부자돼 한 방에. 더위가 싹 아예 없, 하나님이 놀랬어. 저거 시원하다고. 정말이야. 내가 들어 음성을 들었어. 저기 교회 가서.
하나님을 보고 온 거야.
아니, 소리만 들었어. <laughs> 원래 원래. 아, 거기서 입어. 그냥 장독대 앞에서. 아, 정말 사람 기분 더럽네 또.
아니 예수님 내가 뉴욕에 살고 있다가
뉴욕은 무슨 욕이야. 그냥 욕이지. 다 늙어서 옷 갈아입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심근경색 와서 쓰러진 줄 알고 들어갈 뻔했어 지금.
수미 씨의 걱정은 남들과는 다르다.
원래 또 바로 먹으라.
아니 막 아니 식혜는 그래도 좀 먹어야 되니까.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아이, 정말 따라봐 따라봐. 아, 시원해. 아우, 좋아 아주. 여기 아우, 소주 반병 넣으면 딱 좋겠네.
아니 막 그러면은 여기다가 뭐 이런 텃밭 같은 것도 너가 다 하는 거야?
그럼 다 관리하고. 저거 봐 언니. 저기 독에 내가 된장 된장을 다 담가놨어. 그래서
아니 막 그러면은 진짜로 여기서 다 이렇게 퍼가지고.
그럼 싹 된장 여기 담가놔서 여기 나 죽으면 언니 십 년 더 먹을 수 있어.
살벌한 농담도 대수롭지 않은 그들이다.
여기는 이거 불 떼는 거. 이건 평소에 잘 안 떼. 밤에 밤에 가끔 <laughs> 엄마 보고 싶을 때 가끔 떼고 여기 앉아서 보는 거야.
아니 막 그러면은 너가 이렇게 장작도 다 하고.
아, 그럼.
저 부탄가스는 뭐?
저건 저,
아니 너 말을 믿을 수가 없다 정말.
사실 수미 씨는 허언증 말기 환자다.
아니 막 그래도 이 안에 뭐가 이것저것 많다 정말.
저 옆집 저기다 또 쓰레기 태워 버렸네. 저, 저거 연병 저거. 언니 가면 내 한마디 해. 저거 아, 재수없어 저거 진짜.
아니 막 이렇게 옆집이 막 들어오고 이러는 거야.
개구멍으로 들어와서 몰래 여기서 맨 쓰레기 버리더라. 아, 재수없어.
어 막 그래도 단풍나무도 있고 이제 가을은 가을이다 정말.
좀 있으면 얘가 싹 색깔이 바뀌어요. 내 처음 여기 왔을 때 심은 게요.
아니 직접 심은 거야?
아, 금방 자라더라고 요새.
아니 온 지 삼 개월밖에 안 돼. <laughs>
수미 씨의 허언증은 습관성이다.
이건 도끼 이렇게 다 장작, 장작을 이게 밤에 도둑 들어올까봐 여기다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걸 딱 들고 자야 돼. 밖에서 잘 때 여름에. 이렇게 품에 이렇게 껴안고 자야 안 건드려. 그래 안전한 게 사람이. 찍어놔야 돼 이렇게. 가끔 이 저 등 아프고 이럴 때 여기다 마사지하고 그래.
아니 여기 와서 마음이 편하다더니 아니 이런 걸 안고 잘 정도면은
아니야. 어?
아, 정말 최씨 진짜.
아니 막 너 동네에서 사람들이랑 막 사이가 좋은 거야?
아니.
이건 진실이다.
언니, 막순이 어디 갔어? 그냥 집 나갔어 또? 아유, 저게 항상 나가네, 저 집은. 애가 항상.
아니 막, 막순이가 딸 이름이야.
막순이가 전 예순셋인데 막순이가 이제 열둘이요.
남의 집 일에 관심이 많은 숨이.
사이가 좋아, 저 집이 아주. 아니, 밭 보여줄게. 내 밭 보러 가자. 저 길 좀 가. 어떤 새끼가 여기 또 담배 피우고 가서 불량배가. 기다려, 내 가방 가져올게.
별안간 밭을 보여주겠다는 숨이. 사실 여점 씨는 별로 궁금하지 않다.
언니야! 언니 어디 갔니, 이 언니? 언니! 아유, 사람이 부르면 대답 좀 해요.
아니 이거 멋있다 정말.
말을 안 해. 아유, 소나무.
멋있다 이게.
그치? 아빠, 씨발년아. 아유, 아파. 아우, 새끼가. 아우.
나무와도 싸우는 숨이.
아우 얘는 그래도 여기 오니까 막 허리가 펴졌다 정말.
아니, 그럼 자세가 딱 좋아지는 게 스커트가 필요 없어. 저 집은 맨 저 깎는 것만 해, 평생에.
아니
평생 시장 가도 맨날 계산 저 깎고 앉았어.
아니 아니 이건 뭐야?
이거 언니 하나의 머리띠야.
아우 막
고무줄이야, 고무줄. 여기 딱 쪼매면 너무 좋아. 딱 쪼맬 때 쓰는 거야. 이런 데선 이런 거 딱 하고 있어야 돼.
아우 막 멋쟁이다 정말. 아니 가방은 또 뭐야 정말.
이쁘지? 아, 이쁜 가방이야. 프랑스 같잖아.
어디?
여기는 유럽 스타일이야. 언니처럼 미국 스타일이 아니야.
아니 수미야 근데 이게 어디가 프랑스 같은 거니 정말.
봐봐, 프랑스 갔잖아. 여기 써있잖아. 여기 밥심 딱 이렇게. 밥심으로 살으라고. 여기 딱 써있잖아. 밥심 이렇게 여기 보냉 이거 딱 들고 다니는겨.
아유 막 이런 데다가 막 도시락 같은 거 넣으면은 음료수랑 좋긴 하겠다.
그래, 이 언니 맨 미국 사람인 척해. 자기가 아주 재수없어.
아니 나는 막 미국에 살다 왔었으니까.
미국 살다 왔으면 다 미국 사람이냐? 미국 살다 왔으면
아니 내가 언제 미국 사람인 척했니 정말.
여기 와서 일하는 태국 애들은 다 한국 사람이냐? 그러면
숨이 씨의 무논리에는 이길 자가 없다.
아니 또 내가 언제 무시했다고 그래 정말로다가.
무시했어 당신은 나를. 뭐 저 언니 또 나왔네 오랜만에.
아우 막 여기 편하게 있으라더니 너가 제일 불편해.
마음이.
은근슬쩍 속마음을 내비치는 여점 씨다.
언니 저기 봐봐. 저기는 심령 스팟.
내심 미안했는지 마을의 심령 스팟까지 소개해주는 친절한 숨이.
그러면은 너는 저 집보다 이 집이 더 잘 어울려. 아니 뭐 리프팅 했니 최근에?
왜?
아유 쫙 올라갔네.
그래?
시골에서도 리프팅 시술만큼은 못 참는 숨이.
밭은 언제 나오는 거야?
이거 봐. 이리 와봐. 이게 다 내 밭이에요. 이게 나 내가 다 키우는 게 쌀을 이렇게. 저거 봐, 애들이 딱 이제 가운데 고개를 딱 숙이고 있잖아, 저렇게.
아니 막 삼 개월 만에?
또 허언증이다.
아니 숨이야 거짓말도 정도껏 해야 될 거 아니니 정말로.
아니 여기 내가 다 미리미리 저거 했어. 고개를 딱 숙이자 애들이 어서 오십시오 하고 있잖아 지금.
아니 안 그래도 우리 요즘에 억지스럽다는 댓글이 막 달려.
조용히 하라 그래.
<laughs>
입 다물어. <laughs>
구독자들의 피드백에도 굴하지 않는 수미씨. 여점씨는 그런 수미씨가 걱정이다.
아우 얘 그래도 막 여기 오니까 너무 편하다.
그치? 자연이 좋아서 그래.
아니 근데 아마 환경이 바뀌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막 계절이 바뀌려고 하는 건지 막 간지럽다 몸이.
아 몸이 왜 안 질어? 그만 좀 긁어. 씨발 여기 식혜 다 들어가겠어. 에이 정말.
아니 내가 막 간지러워가지고 긁고 있으면 걱정을 해야지.
아니 그렇게 긁으면 이게 다 떨어져 들어가잖아요. 여기 각질에.
아니 떨어지긴 뭐가 떨어지니 정말.
다 이거 여기 이거 다 언니 이게 언니 각질이지. 그렇게 긁어 싸면.
남들과는 다른 수미씨의 걱정. 여점씨는 그런 수미씨가 서운하기만 하다.
아니 넌 무슨 말을 뭐 또 그렇게 하니?
아 지금 우리가 아무리 언니 할머니라 그래도 그렇게 막 긁어대고 그러면 아들들이 손자들이 다 싫어해. 손녀들도. 이렇게 쌀쌀해져서 그래. 쌀쌀해질 때는 극민감 극건성 제품을 써야 돼. 이 언니야. 언니가 그런 걸 안 쓰니까 그렇게 간지러운 거야.
아니 뭐 그런 게 있어야 뭐 쓰던 거였지.
아 극민감 극건성 보습 제품을 이걸 싹싹 해줘야 돼. 관리를.
그래도 서로를 챙기는 마음은 누구보다도 애틋하다.
어머 얘 이거 발림성 너무 좋다. 아니 막 이거 얼굴에도 써도 되는 거야?
그럼 촉촉하고 가볍고 그게 아주 끈적거림 없이 저 얼굴이고 몸이고 다, 다 발라주죠.
엄마 이거 우리 손자 녀석이랑 같이 써도 되겠다 얘.
아유 손자고 뭐고 다 같이 써. 얘가 효자야. 얘가
아니 너무 순하다 얘가.
약손이야. 얘가 얘 효자야.
아니
완전 효자라니까. 자식 새끼 다 필요 없어. 얘만 있으면. 나 얘 끌어안고 살아 이러고.
아니 얘가 많이 부드럽긴 하다 정말.
날 닮았잖아요 성격이. 순한 게.
아니 너는 꼭 잘 나가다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왜 말 안 돼? 얘가 순한 게 얼마나 날 닮았어.
아마 건조한 게 싹 사라지네 정말.
그럼 언니 색깔이 바뀌었어. 하얗게 일어나더니 싹 사라졌네.
아우 얘 나 갈 때 이거 가지고 가야겠다.
아 이걸 왜 가져가요? 내놔요.
아우
돈도 많은 언니가 맨 뭘 가져가려 그래. 내놔요. 안 돼요.
아니 넌 꼭 이러더라 야박하게 정말.
안 돼. 나 얘 끌어안고 산단 말이야. 밤마다. 자기야 우리 이제 자요. 아 그래. 어, 나 고개 돌려. 어 저쪽으로 보고 자요. 그럼. 이쪽, 아, 날 보고 자. <laughs> 내가 이러고 산단 말이야 얘랑.
안 건드릴게.
여점씨는 그런 수미씨가 걱정이다.
너 자야 돼. 아우 나 너무 힘들어. 나는 아침부터 일어나서 이리 오세요. 팔백 해줄게. 얘가 뭐라 하네. 잠깐만. 뭐라고? 응. 자.
여점씨와 수미씨에게 보약 같은 낮잠 시간이 주어졌다.
아! 아니 자는데 왜 말을 거냐고.
아마 이래.
꿀 같던 낮잠도 잠시, 다시 티격태격하는 여점씨와 수미씨.
아니 왜 자는데 자꾸 말을 걸어.
아니 내가 뭐 말을 걸었다 그러니 정말 너는 아까부터.
아니 사람이 좀 잘라 그러고 그럼 좀 자고 그러면 되지. 자꾸 말을 걸어서 사람을 깨운다.
아니 너 혹시 뭐 조현병 있는 거 아니니?
여점씨의 걱정은 더욱 깊어졌다.
치매 검사 한번 맡아봐봐.
드디어 집 안으로 들어가는 수미씨와 여점씨. 손님이 들어가기 전에 문을 닫아버리는 건 수미씨만의 환영 방법이다.
내가 성격이 안 좋아가지고
그런 수미씨가 익숙한 여점씨다.
이제야 들어오네.
뭘 이제 들어와.
아니 내가 살면서 문전박대는 처음이야 정말.
무슨 문전박대 당했다 그래 이 사람아. 문전박대 당한 사람.
본인의 환대를 몰라주어서 서운한 수미씨다.
정말 사람이 말을 기똥차게 아주 똥으로 보내 나를. 내가 언제 문전박대 했어요. 올 때부터 환대를 해줬구만.
아니 내가 너네 집 대문 들어오는 순간부터 막 사람들이 혀를 째째차더라. 너희 집 들어오는 순간부터 나를 불쌍하게 봐 다들.
언니가 불쌍하게 생겨서 그래. 불쌍하게 생겨서.
아니 얘는 또 말을 좀 그렇게 하니 정말.
정말 아이고 이 마을은 속세에 쩌든 사람들은 집이 무너진다.
투닥거리다가도 별거 아닌 거에 다시 웃는 게 이들만의 대화 방식.
언니만 아니었으면 내 기둥 다 도끼로 패버려 언니 잘 때. 아이 정말 아우 파리가 안 돼 영정. 나 세번에 너 티비나 봐요 티비나.
나 그럼 티비라도 보고 있어야겠다.
리모컨 있어. 그 티비 봐요.
아유 난 그럼 뭐 티비라도 봐야지 뭐.
지금 긁고 있나요? 진한 보습력으로 가려움엔 힘센 로션.
끈적이지 않아 얼굴부터 바디까지 완전 가능. 귀차니즘 만렙 남성분들도 사용해보세요. 올리브영에서 시월 한 달간 할인 중.
더블 구성의 할인까지 득템하세요.
아니 수미야 이거 우리말을 듣나봐. 내가 긁고 있는 걸 어떻게 알고서 막 이런 게 딱 맞춤으로 나오니?
모든 게 신기한 여점씨와 수미씨다. 어느덧 해가 지고 진솔한 대화를 하는 여점씨와 수미씨.
휴지도 없었어 그때. 생각해 어떻게 그때 우리 똥 닦은 거 생각하면 웃겨 죽겠어. <laughs>
난 그래가지고 막 자기 전에 가끔씩 기도하고 막 이러면은 아마 그렇게 눈물이 나더라 요즘에는.
본인 말이 끝나자 수미씨는 잔다.
아니 뭐 지금 자고 있는 거니? 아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자고 하더니만 아,
오 분도 채 되지 않아 대화를 포기한 여점씨. 익숙한 듯 씻으러 간다.
아우 막 씻고 나왔더니 막 아우 막 개운하네. 아니 근데 수미야 이게 뭐니? 아까랑 다른 건데.
이거는 향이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기분 좋고 싶을 때 발라.
여점씨는 수미씨의 뷰티 시크릿이 마음에 든 모양이다.
아니 막 이거 발랐더니 막 부드럽고 막 포근포근하니 막 살림새도 나고 아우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얘는 양도 많아서 내가 이거는 언니 마음껏 양껏 발라도 아무 말 안 할게. 내가 인심 쓸게. 이건 너무 좋아.
아니 막 그래가지고 싹 발랐어.
아, 더 발라, 더 발라. 더 바르세요.
평소와 다르게 인심이 후한 수미씨.
아니 너가 이러니까 막 수상하다.
아이!
그런 숨이 씨가 의심되는 여점 씨다. 피곤했는지 금세 잠이 든 숨이 씨와 여점 씨.
아, 촉촉하다.
더마비 바디로션이 꿈에서도 나왔나 보다. 도시보다 일찍 찾아오는 시골의 아침.
여섯 시야! 여섯 시야, 여섯 시. 여섯 시야, 여섯 시.
수미 씨의 목청은 웬만한 알람 저리 가라다.
언니, 일어나.
아니 아니 막 편히 쉬라더니 정말. 아
우리는 시골은 아침을 이렇게 맞이해.
아니 근데 수미야 이거 바르고 잤더니 막 아침까지 촉촉하다 얘. 아니 막 아니 막 보들보들해.
촉촉하지? 그래, 보들보들해. 얼마나 보들보들한데. 이게 아침까지 싹 촉촉해서 어, 아, 막 인어가 된 기분이야. 물속에서 잔 기분이야. 얼른 일어나, 이리 와. 얼른, 얼른 이리 와, 식탁으로 와.
바람 잘 날 없는 여점 씨와 수미 씨의 하루. 오늘은 더마비 제품만큼 부드러운 하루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다.